그 교동 섬쌀은 특히 아주 품질이 좋고요. 또 특히 여기에 그 바다와 연결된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아주 그 미네랄 성분이 많이 풍부한, 그래서 건강에도 좋은 그런 쌀입니다. 그래서 아주 또 여기에 그 공해가 없기 때문에 아주 신선하고 또 깨끗하고 그런 교동 섬쌀 아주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데, 수도권 주민 여러분들 더 많이 그 사랑해 주시고 또 그걸 통해 가지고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 교동면은 역사적으로도 아주 유래가 깊고 또 강화군과 더불어서 그 우리나라 역사상 아주 상당히 그 기여를 많이 한 그런 곳입니다. 그 또 그동안에는 오랫동안 다리가 연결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외딴 곳으로 이렇게 소외되어 있다가 작년에 다리가 개통되고, 그래서 이제는 아주 새롭게 수도권에서 각광받는 그런 관광지로 다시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군에서는 이제 교동의 넓은 농경지, 또 아주 풍부한 그런 그 자연 환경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그 교동면을 수도권 그, 어, 근교 농업의 중심지로 이렇게 육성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 특히 이런 그, 어, 그런 그 아주 풍부하고 또 그 맛있고 위생적인 그런 농산물들이 수도권 주민들에게 많은 그 사랑을 받고 있고, 그래서 오늘 이런 그 직거래 장터에서도 많은 분들이 그 교동의 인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도 우리 강화군에서는 교동을 그, 어, 음, 수도권 그 근교의 농업의 그 중심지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 많은 지원을 하고 있고, 또 특히 그 농산물의 유통의 어떤 혁신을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동면에서 그 교동면 농산물 아, 직거래 장터를 열었습니다. 아, 이 장터는 교동면 황규태 회장을 비롯한 농업 경영인들하고 또 강화군에 있는 오십삼 년생들이 상당히 단결이 좋아요. 오사신우회가 주축이 돼서 이런 행사를 열었는데 상당히 의미가 있는 행사입니다. 우리 교동은 사실은 옛날에는 강화군하고 교동군 해서 두 개로 나눠질 정도로 여기가 인구가 많이 밀집되어 있던 곳이에요. 그 당시에는 교동면 인구만 만 한 사천 명 됐다 그러는데 지금은 한 삼천 명이 살고 있습니다. 네. 그, 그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서 그런지 교동 사람들이 특수해요. 이 교동 면민이 단결이 아주 강하고, 그 다음에 약속을 하면 약속 시간을 항상 약속 시간 이전에 모이는 그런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교동에 좋은 농산물이 생산되고 있는데 안타까운 건 이런 농산물들이 알려지지가 잘 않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푸드투데이에서 오셔가지고 이 강화 교동 농산물의 홍보에 참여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 이거는 뭐 교동 면민을 위해서뿐이 아니라 우리가 식품을 소비하는 소비자들한테도 상당히 좋은 홍보의 기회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 나온 거 보면은 교동의 옥수수라든지 또는 파프리카라든지 교동 쌀이라든지 이런 교동 특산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 관광 마침 또 비가 좀 와서 우리 강화 군민들은 비를 기다리기 때문에 비 오는 걸 반가워하는데 또 관광객들은 좀 덜 올 것 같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오신 분들이 교동 농산물들이 실제로 어떤 농산물인가를 한번 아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교동은 이렇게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는데 뭐 지도에서 보시는 대로 아, 북한하고 아주 인접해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 북한 주민들이 바다로 탈북을 할 때는 꼭 교동으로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뭐 노크 탈북 뭐 이런 여러 가지 저 스토리가 여기에 얽혀져 있는데, 그만큼 사실은 아, 교동하고 북한하고는 그 거리도 가깝지만 이 바다의 수심이 매우 낮습니다. 앞으로 아, 남북 교류가 활성화되면 아마 교동이 교동이 남북 교류의 중심지가 되지 않겠냐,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북한 분들도 이 교동에 와서 이 어떻게 농사를 지으면 이렇게 좋은 농사를 지을 수 있는지, 그래서 북한 농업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제공하는 기지 역할도 좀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 강화군 교동농업경영인회와 푸드투데이는 교동면에서 생산되는 우수농산물 홍보, 판매, 마케팅 상, 상호 협력하자 다음과 같이 업무협약 체결한다. 제일 조 목적. 본 협약은 상호 간 긴밀한 업무 협약, 협력 체계 구조를 통해 강화군 교동면 우수농산물 홍보 판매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협력 내용. 교동면 농업경영인은 우수농산물 생산에 최선을 다하며 푸드투데이는 교동면에서 생산되는 우수농산물을 상호 협력하여 적극 홍보한다. 제삼 조 기밀유지. 상호 업무 협력, 업무 협력을 수행함에 있어 취득한 정보에 대해서는 보안을 유지해야 한다. 제사 조 효력. 본 협약의 효력은 협약 체결로부터 발생하며 합의에 의해 변경되거나 해지되지 않는 한 유효한다. 제오 조 기타. 본 업무협약서는 협약 당사자로부터 일부씩 보관한다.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업무협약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농산물을 사랑하고 또 우리 교동에 계시는 여러분들도 부자되고.
아, 인천광역시 농업경영연합회장을 맡고 있는 아, 유광현입니다. 아, 제가 늘 여기 교동면에 오면 항상 그 교동면민을 비롯해서 우리 교동면 농업경영인회는 어, 에너지가 넘치고 아, 활력이 넘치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아, 특히 우리 인천광역시 내에 강화군이 농지 면적이 제일 많지만 또 강화군에서도 우리 교동면이 농지 면적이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우리 회원 각자가 프로 진성농업으로서 자기들의 생업에 무한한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또 경영인 활동을 하고 있는 인천광역시 내에 최고 잘 운영되는 우리 교동면 농업경영 지회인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푸드투데이 관계자 여러분, 또 우리 교동면 농업경영인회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동에서는 드넓은 평야에서 그 긴 일조량과 특히 또 해풍 속 해풍으로 인해 우수한 농수산물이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 본 주말 장터는 우리 농업경영인들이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그 도시민들한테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또 우리 푸드투데이에서 우리 주말 장터를 적극 그 홍보해 준다니까 너무 기대도 많이 되고 더 활성화되리라 기대합니다. 아, 우리 농업은 현재 일 차 산업에서 육 차 산업으로의 발전을 지금 음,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육 차 산업 발전을 위해서 우리 농업경영인회에서 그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푸드투데이에서 더욱더 홍보활동에 열심히 해주셔서 우리 주말 장터가 더욱 활성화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요리연구가 양향자입니다. 아, 이렇게 귀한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어, 시간을 함께 에, 제가 하, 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십일 세기는 어, 정보화 시대입니다. 아, 우리 어, 정보에 앞서가는 푸드투데이, 그리고 친환경을 어, 지금 현재 어, 부르짖고 있는 친환경적인 이 교동면 어, 두 곳이 엠오유 체결을 함으로써 어, 많은 정보가 어, 우리의 그 건강을 어, 요구하는 어, 우리 국민들에게 이 교동면을 소개할 수 있게 돼서 매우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이, 에, 오늘을 계기로 우리 교동면의 에, 농업인들이 더욱더 어, 경제에 부흥되는 어, 귀한 계기를 바라고, 어, 또한 우리 에, 푸드투데이는 어, 이 교동면에 어, 감춰진 보물들을 어, 언론을 통해서 많은 국민들에게 알림으로써 어, 보물을 많은 사람들이 에, 알고 찾아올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어, 기원하겠습니다.
예. 오늘 푸드투데이하고 농협경영인 예, 교동의 이 참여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우리는 예, 교동에 들어와서 우리 신우의 여름의 그 하계 수련회를 하기 위해서 들어와서 이런 행사를 하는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서로 에, 좋은 얘기는 우리 선배님들이나 여기 주, 주관에서 많이 했었기 때문에 좌우지간 푸드투데이하고 농협경영인의 에, 생산되는 품목이 잘 팔려서 농업의 큰 기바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어, 오늘은 어, 강화군 교동면에 나왔습니다. 어, 푸드투데이와 에, 강화군 교동면 농업경영인회와 함께 에, 강화군 그 교동면에서 생산되는 아, 농산물을 우리가 홍보를 하고 또 판매하는데 아, 함께 캠페인 할 수 있는 에, 그러한 에, 기회를 가져보자 아, 우리가 오늘 아, 양 아, 쪽에서 어, 우리가 엠오유를 체결하게 되겠습니다. 에, 잠시 우리 강화군 교동면을 소개드리면은 이 교동면은 어, 조선시대에 명나라 사신이 에, 올 때는 가장 먼저 어, 이곳에 도착해서 숙소를 가진 어, 그런 곳으로 아주 역사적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은 아, 휴전선 이 북방 한계선, 아, 남방 한계선을 지나서 오야 하는 에, 곳으로 에, 우리가 에, 지금은 섬이었는데 에, 지금은 연육교가 놓여져서 이제 마음대로 아, 우리가 아, 차량으로 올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이곳 교동면에서 아, 에, 주말 장터를 아, 오늘 그 운영을 하는데 어, 오늘 이 에, 주말 장터에 에, 우리가 와서 함께 푸드투데이와 아, 강화군 교동면 농업경영인회와 아, 같이 엠오유를 체결하게 되었습니다.